뻥이요. 오늘의 폭탄은 10월 3일입니다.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10월 3일 날, 오늘은 10월 1일이에요. 10월 3일 날 광화문에서 국민들이 모여가지고 100만 명 정도 모여가지고 문재인 정부를 끌어내린다고 하는데, 뭐 저의 그 입장은 국민들이 거의 요번 10월 3일 광화문 행사를 하늘에서는 막는다는 그런 말을 하고 싶어요. 하늘의 뜻이 아니다. 왜 그런 결론을 내렸냐 하면은 천천히 설명해 보겠습니다. 그 이유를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이 정치인들의 목적은 하나입니다. 장기집권. 원래는 정치인의 목적은 정권을 잡는 거지요. 근데 정권을 잡으면 그것도 안 내려오고 오래오래 하고 싶은 거니까 그 정치인의 목적은 장기집권이라고 해야 돼요. 정권을 잡는 것을 또 목적이지만 그 위에 그 잡은 정권을 오래오래 하려고 하는 게 목적이니까 장기집권이 목적이에요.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끊임없이 정치인이 있는 한 장기집권의 욕심은 없어지지 않습니다. 그 이제 장기집권을 시도를 끊임없이 하는데, 그게 이제 1차 장기집권, 이 장기집권은 한 번 더가 장기집권이에요. 안 내려오고 한 번 더 이래버리면 장기집권이 됩니다. 1차 장기집권은 이승만 때 해가지고 이제 국민이 하와이로 보냈죠, 이승만을. 그 다음에 이제 2차 장기집권, 박정희의 장기집권이죠. <clears throat> 2차 장기집권. 근데 이 장기집권을 박살을 냈는데 이 정치인들은 그래도 끊임없이 도전합니다. 그래서 3차 장기집권을 당연히 시도를 하죠. 근데 3차를 하는 사람은 앞에 사례를 연구를 해가지고 대책을 세워서 오게 돼가 있어요. 그 이제 3차 할 사람이 대책을 앞에 두 경우를 연구 분석을 해보니까 문제는 뭐냐면 국민의 저항이죠. 국민의 저항이 없었으면 장기 집권을 했을 건데 국민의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장기 집권을 못했다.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올 때는 그에 대한 대책을 세워서 오는 거죠. 국민이 저항을 못하게 해놓고 와야 되는 겁니다. 그 국민의 저항을 못하게 하려면은 그 방법은 세계적으로 많이 쓰는 수법이 그 공개 총살이에요. 사람들을 모아놓고 공개 총살을 해버리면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겁을 먹고 못 일어나는 거죠. 그걸 이제 북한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죠. 근데 세 번째 오는 사람은 또 그 방법을 또 할 수가 없으니까 아주 더 지독한 방법을 쓴 거예요. 공개 수장을 택한 거예요. 학생들을 300명을 물에 빠지게 해놓고 그 수장되는 장면을 국민들이 계속 3일 동안 쳐다보게 해버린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국민들이 기가 빠져가지고 무의식 속에 저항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어느 때와 달리 지금은 무슨 정치인들이 무슨 짓을 해도 국민들이 저항을 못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번에도 국민들이 이 저항권을 행사를 해야 되는데 이론적으로는 저항을 못한다는 게 맞아요. 근데 이제 지난 8.15 때도 많이 모이려고 했는데 많이 그 일이 잘 안 된 게 이제 비가 와서 그랬는데 요번에도 비가 오지 않을까. 어쨌든 국민들은 이 저항하는 힘을 잃었다는 게 이론이에요. 그리고 국민들이 저항이 아니라 요번 문재인은 내부 분열에 의해서 몰락하는 게 아닌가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당연히 몰락하고 이제 그 행동대원이죠. 그 박근혜와 문재인은 행동대원이에요. 문재인 다음에 오는 그 사람이 진정한 3차 장기 집권 주자예요.
그렇게 봅니다. 3일날 돼 보면은 국민들이 과연 일을 벌릴 것인지, 일이야 벌리겠죠. 그 뜻을 이룰 것인지, 제 입장에서는 못 이룬다는 것이고, 뭐 어제까지도 나는 10월 3일 날 한번 가보려고 그랬어요. 한 사람이라도 보태려고 갈라 했는데 그 생각이 바뀐 거죠. 뭐 되지도 않은 일, 하늘에서 막는 일에 굳이 참석할 필요가 없겠다 해가지고 저는 그날 뭐 내나 평소와 다름없이 일하러 갑니다. 예. 10월 3일 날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봅시다. 오늘은 10월 1일입니다. 급하게 하느라고 뭐 밤에 여기 이 광장에 나와가지고 뭐 촬영하니까 뭐 소음도 그저 그렇고 괜찮네요. 여기서 또 촬영을 몇 번 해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